조조합으로. 일단 패드 한번 가보자. 패드 어스님이 하나 올려달라 했으니까 Fast Dragoon 한번 가보겠습니다. 강의 영상 딱 좋다. 딱 패드하기 좋은 판이야 이거. 인구수 8대 pylon이랑 가스 동시에. 그리고 돈 계속 캐면서 인구수 10대 나오는 probe로 one gate. One gate 하나 이렇게 짓고요. 계속 이제 돈 캐요. 가스 캐고 인구수 12대 나오는 probe로 two gate 더 추가. 그리고 정찰은 안 가는 게 좋아요. 패드는. 계속 이제 돈 캔 다음에 게이트 완성되면은 바로 코어. 인구수 13대 코어. 일꾼은 안 쉬는 게 계속 중요해요. 한 마리씩 계속 뽑으면서 zealot 뽑지 말고. Pylon 지었어야 되는데 코어랑 pylon을 같이 지었어야 돼요 원래. 코어랑 pylon 같이. 이러면 살짝 이제 인구수 지금 막히죠. 봐봐요. 살짝 늦어가지고 막히는, 원래 딱 사업 찍고 3드라 딱 찍어야 되거든요.
Construct additional
Pylon 살짝 늦어가지고 원래 코어랑 pylon 같이. 자, dragoon 찍고 pylon 인구수 23대 pylon이랑 두 번째 가스. 인구수 23대 pylon이랑 두 번째 가스. 3게이트에서 계속 유지. 어머?
짜증나게 하지마. 자, 3드라 계속 꾸준히 드라 찍고 pylon. 자, 두 번째 가스 캐고 이때 네 번째 게이트. 두 번째 가스 캐면서 네 번째 게이트.
Your warriors have engaged.
이 dragoon도 약간 vulture랑 비슷하다고 보면 돼요. 잘 움직여줘야 돼요. Dragoon 나오면. 자, dragoon 계속 3개씩 뽑으면서 pylon 짓고. 그리고 이제 최대한 테란을 괴롭혀줘야 돼. 게이트는 총 4게이트에서 일단 계속 꾸준히. 자, 여기서 이제 robotics observer를 좀 빨리 가져야 돼, dragoon을. 자, 여기서 사업 될 때까지 이제 대기하다가 차분히 박지 말고 꼬라박지 말고. 자, 이제 사업 됐죠? 자, 괴롭혀줘요. 자, 또 4드라 찍고 pylon 2개씩. 게이트 4개 이상부터는 2개씩 pylon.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자, 피 없는 거 하나씩 빼주고.
Additional pylons.
자, 들어가. 자, 탱크 1.4. 아,
Construct additional pylons.
또 다 나가? 응? 또 다 나가라. 한번 우르르. 자, 이제 robotics 완성되면 observer랑 reaver 이거 같이 지어주고 셔틀 하나 찍고, 자, 4드라 찍고, 자, 랠리 똑바로 하고, 자, 또 괴롭혀줘요. 이렇게 괴롭혀줘야 돼요, dragoon을. 일단 들어가도 되겠는데? 자, 셔틀 이제 거의 나왔으면 이제 reaver 하나 찍고, 아, observer reaver 해도 되고, 상황 보고, 만약에 뭐 얘네가 지금 lurker가 빠른 게 아니잖아요?
Require more Vespene gas.
그러면 일단 reaver 먼저 뽑아요. 근데 얘네가 만약에 좀 tech가 빠르다 그러면 옵저버 먼저 뽑고. 자, 이럴 때는 hold 컨. 자, 이럴 때는 H 컨 딱. H컨이 여러 마리 때리는 거. 그리고 1.4는 한 마리씩 죽일 때 1.4하고, 이렇게. 이럴 땐 1.4하고.
저글링이 많다. 그러면 hold컨 뒤로 빼주면서 hold컨. 자, reaver 나오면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견제 가고, 얘는 그냥 막아놔요, dragoon으로. 자, 이러면서 이제 돈 남대로 게이트 쫙 늘려줘요. 그리고 세 번째 가스 캐고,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Dragoon 꾸준히 뽑고.
You must construct additional pylons.
어머, pylon 또 막혔어. 아, 이렇게 말만 하면서 하면은 이렇게 pylon이 막힌다니까. 이렇게
Additional
pylon은 dragoon 쫙 찍은 다음에 무조건 지어줘야 돼요. 바로바로. 만약에 바로 안 지으면 이렇게 막혀요, 인구수가.
You must construct additional pylons. You must construct additional pylons.
이렇게 막혀. Lurker가 나와요, lurker.
You must construct additional pylons.
이래서 이제 observer를 뽑아줘야 돼요. 저그가 있어서 괜찮은데, 앞으로 좀 당겨줘. 그리고 dragoon은 최대한 넓게 퍼뜨려서 싸워야 돼요. 학익진 펼치듯 이렇게 넓게. 자, 위에서부터 야금야금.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자, dragoon 쫙 찍고 pylon 찍고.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